오랜 세월 노땅들의 아지트였던 광천식당이 요즘 젊은이들의 hot place로 웨이팅이 길어져 줄서기 싫어하는 노땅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먹을 권리마저 박탈당한 베이비 부머 세대들은 이에 분개하여 요즘 서울에서는 핫하지만 지방 사람들은 잘 모르는 광천식당 바로 앞에 위치한 젊은 감각의 식당 마제소바집으로 발걸음을 돌린다고 합니다. 시골 밥상을 제끼고 입구를 들었으면 요즘 보편화된 인건비 절약 주문 시스템 키오스크가 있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그림에 보이는 대로 꾹꾹 누른 후 결제하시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이 정도는 혼밥에 익숙해진 노땅들에겐 이제 일상이 되었죠. 주문한 지 5분 만에 대표 음식 마제소바가 마련되었습니다. 있는 자의 허세 계란과 가라아게를 토핑으로 추가해 보았습니다. 면이 조금 짭짤한 관계로 토핑으로 나온 계란과 가라아게를 적당히 얹어서 같이 드시면 짠맛을 줄일 수 있고, 다시마 식초를 넣어서 쓱쓱 비빈 후 공짜로 주는 밥과 같이 마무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라면 한 그릇이 14,000원이라고 이런 뱁새의 동네 소식이었습니다.